음, 밥도 많다. 계란 후라이. 어.
하늘이님, 일단 동해가 제일 가까우니까 여러분 천천히 순회 공연 돌게요.
냉기사 차 시동 걸어.
동해로 간다.
<laughs> 이번엔 동해로 가겠어요.
디엠이 왔을란가요?
완전 맛있겠다.
어떻게 어떻게 뭐 샐러드 한번 먹었어.
자기 같이 먹자.
샐러드 먹었어. 그래 좀 먹지. 하긴 다 저희 몸 관리하는데 또. 어.
맞아요.
재우 너. 네 앞에 나타날 거야. 네 꿈에 나타날 거야.
재훈 너.
얼마나 귀여운데.
근데 요즘 우리 왜 이렇게 무속인 얘기를 많이 하니 언니?
너 때문에 그렇지 뭐. 너 때문에.
진짜 많이 하는 것 같지? 일주일에 한 세네 번 하는 것 같아.
근데 진짜 무서운 분 보잖아. 나 웬만해서 나도 그렇게 뭐 잘 안 쫄거든.
어.
오히려 난 사람한테 잘 안 쫄아. 근데 진짜 왜 눈빛도 세고 막 진짜 막 누가 어, 사람 아닌 것 같아 막 이렇게 그런 거 한번 만나보고 싶긴 해.
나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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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이런 거 있잖아 왜. 보통 웬만해서 사실 우리 <laughs>
전 재산 다 바치죠. <laughs> 전 재산 다 바치죠.
저, 전 재산이 없어갖고 바칠 건 없고요.
맞아요.
저, 저는 가진 거랑 몸뚱아리랑 <laughs> 어머 어머 아니에요 안돼 안돼.
여잔데.
<laughs>
빨리 주세요. 이제 바로 먹어도 돼요?
아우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어, 스팸 스팸.
음, 김치 김치 이거 봐. 바로 우리가 달라 스타일이.
음.
음, 음.
음. 맛있다. 오늘도 맛있다.
좀만 더 땡길까? 너무 맛있어.
우리 냉랭이 먹는 닭가슴살 맛있더라. 냉랭이가 어제 다이어트 한다고 닭가슴살 먹는데 요즘 닭가슴살이 엄청 잘 나오더라. 옛날에 생각했던 그 퍽퍽한 그런 게 아니라.
너까지 뺏어 먹은 거야? <laughs> 임덕영이랑 눈꽃마녀한테 장 한번 보는 게 구 개월 걸린대.
구 개월?
응.
예약 한번 해볼까? 구 개월이면?
임덕영 선생님 언니
난 한번 뵌 적은 있어. 진, 그 지나가, 지나가다가.
지나가다가 난 그때 눈꽃마녀 그 언니 어, 팬 됐잖아.
일단 봐봐야겠다.
봐봐. 귀가 뒤집어져. 내 스타일이야.
완전.
응.
음, 맛있다. 음, 마법사 같다고? 여러분 식사하세요.
음, 음.
음, 화면 흐리게 나오는 거는 핸드폰 액정 터치하시고 위에 점 세 개 눌러가지고 고급 설정으로 들어가신 다음에 천팔십으로 바꾸시면 돼요.
오늘 김치찜에 스팸 들어간 김치찜.
뭐야?
김치찜이에요.
어, 너무 맛있다 여기. 어, 도끼부신? 응?
너 만약에 너무 잘 봐.
응.
진짜 너무 잘 보고 산속에 있어.
응.
근데 꼭 밤에 오라 그래.
가죠.
혼자 오라는데?
못 가. 못 가. 혼자 오라 그러면 절대 못 가.
음.
혼자 오라 그러면 나 진짜 절대 못 가. 둘이 오라 그러면 형이 언니 끌고 가지. 여기 일 인용, 일 인용 김치찜인가? 일 인용 인생 김치찜인가? 시오 후기가 아니고 시오 약기. 음! 아이스 스틱 도착하셨어요? 감사합니다.
너 다이어트 안 하는데.
제가 다이어트 중이에요. 음. 헉.
음. 음.
가자.
예약해야 되겠네.
요즘 이간질 댓글도 많아졌던데 걱정이네. 어디에? 뭐라고? 이간질 댓글이 있어?
이간질 해도 뭐 어차피 우리 사이좋게 잘 지내고 있는데 뭐.
응? 이간질 댓글이 어딨지? 어머.
음.
음.
너무 오랜만에 먹는데 소세지, 분홍 소세지.
어떤 게 이간질 댓글이야?
네가 이제 쓸라, 쓸 예정인가 보다, 저 언니가.
음.
<laughs> 어, 저희 오늘 출근 다 해요. 오늘 토요일이라서, 네, 금요일이라서 금토는 웬만하면 다 출근 다 해요. 음.
응, 맞아. 동해가 본점이라 보다.
음, 여기가 아니고? 음.
전신 맞지?
수술 들어가는 게 무섭지 뭐.
맞아. 맛있다.
어.
어?
근데 철학관 가시는 분들 철학관 가시더라.
다시 거리두기 검토 들어간대. 거짓말.
거짓말. 어머.
거짓말하지 마. 천벌받아.
진짜 거리두기 하면 다 진짜 죽어 진짜. 아리스님 진짜예요? 그런 얘기 나오긴 했었는데 들어 다시 들어간 걸로 알고 있는데.
응?
다시 늘고 있단다. 마스크 안 쓴 경우도 많으니까.
헐.
일곱 시간 전이네. 어, 오늘이네. 음. 어, 진짜네.
어머, 어떡해.
어머머. 어머, 미친 거 아니야?
아. 응, 우울님. 새로운 아가씨 오긴 하는데 방송에는 안 나올 것 같아요.
담배씨. 어머나 어머나. 진짜야? 이거 우리가 모르고 있었나 보다.
음, 진짜.
우리만 모르고 있었네.
집 밖에 안 나가니까.
<laughs> 우리가 어머. 아.
근데 솔직히 얼마나 뒤집어졌겠어. 칠월 말 팔월 초가 본격적으로 대유행.
응? 어.
아! 저번 주까지 육천 명이었는데 오늘 이만 명 나왔대. 나도 봤어, 저번 주.
취소. <laughs> 아니야.
뭐라고? 그때 그 말이 맞나 봐.
그래. 아, 어제 좀 오물릴 걸.
손님 한 분이 오셔가지고 얘기해줬거든. 밖에서 소- 커피 마시는데 팬, 팬분을 만났어. 이제 우리 가게 왔다 갔던 손님인데 팬분이야. 조심하라면서 그래. 왜요? 그랬더니 팔, 구월 달에 다시 받을 수도 있다면서.
음, 맞아요. 서면 보도연이 맞아요. 왜냐면 아니, 다시 거리 저거 되잖아. 난 진짜 물 말아 김치만 먹어야 돼. 이게 짱간이 아닐 거 아니야. 그러면 또. 또 꾸준히 이렇게 몇 년이 간다 그러면 어우 뭐 어머 안 돼 안 돼.
내가 책임질게. 걱정 마.
음, 꽃자야. 언니 밥 한 공기만 먹을게. <laughs>
알았어.
이거 후유증이 너무 심해 이게. 아, 저 코로나 후유증? 난 이, 이거 저 후유증인 줄 알았네. 아우 당연히 안 힘들겠지.
응. 응. 동생한테 연락 왔다.
진짜 질기다. 코로나 진짜.
근데 진짜 즐겨.
와.
저 립스틱 맥 발랐어요.
뭐 증상이 심, 심각해졌나 보다 더. 안면마비도 오고야. 어머어머. Thank you. 근데 직장인분들은 근데 그래도 출근하시니까 별로 크게 타격은 많이 없으지 않아요? 그렇죠.
모르겠어. 근데 있겠지.
음.
회사도 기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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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대로
음. 어.
나중에 같이 살라고 집 짓고.
난 별채로 들어가야지.
응.
둘만의 시간이 있어야 돼. 나는 혼자만의 시간이 있어야 되고.
땅을 같이 사자.
그거 너무 괜찮을 것 같지 않니?
응.
응? 땅을 같이 사는 거야.
사가지고 내가 언니한테 절반 팔고.
팔면 안 되지.
왜?
집을 짓게 해줘야지.
어, 집게 해주자.
<laughs>
음.
어머, 회사에서도 마스크를 쓰고 있으면, 어머머, 회사 왜?
어. 답답할 것 같아.
그럼 우리 택시 지금 장가 따는 것도 힘든데 여름이라.
음, 양배추 김치인데 매력있다.
음.
먹어봤어?
음. 음, 박시아님 감사합니다.
음, 시완님 감사합니다. 맥 발랐어. 이따 바르는 거 보여줄게.
박시환님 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시완님.
힘내세요.
파이팅.
어머, 나 코로나 지금 얘기 들으니까 밥맛이 뚝 떨어졌어.
다 먹었는데?
음, 먹긴 먹었어요. <laughs>
응, 언니 이거 먹어.
어머, 얘 깻잎 보니까 야, 사실 여기 와갖고 한 달 동안 이 깻잎 때문에 내가 진짜 잘 버텼거든. 니네 어머니가 해준 깻잎 때문에.
좀 받아. 응? 좀 달라 그럴게. 근데 우리 엄마 깻잎이 맛있어.
음.
새콤하니.
애들 그때 왔을 때 봐봐봐. 다 깻잎에 밥 먹잖아.
깻잎 때문에 우리 진짜
음. 그치, 한 달 너무 재미, 맛있는 식단 했지?
깻잎 붐 불었잖아.
음. 지아도 잘 먹고 하영이도 잘 먹고 다 잘 먹었잖아.
부하 깻잎 누구지? 응! 지프.
음. 아, 맞다 맞다. 아, 안 본지 오래됐다고 네 번째 말한다? 음, 뭐야 뭐야. 전화하면 되지 뭐. 꽃자랑 전화, 전화하면 되지 꽃자한테.
말 뭐해?
응. 나?
동피크림 다음 주 월요일 홍보해주는 거야. 강릉 시내 지프 가서 옷 좀 사세요, 여러분. 강릉 시내 지프에 옷 이쁜 거 많아요.
예. 얘기야 못 참아.
사장님이 현빈 닮았어요.
현빈 플러스 원빈 플러스 몸매도 날씬하시잖아요.
음,
음, 스템 근육에 <laughs> 여자들 거기 가는 순간 막 짝짝 벌 저거 한다.
맞아요. 키 백팔십사.
음.
무이보스티님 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
음, 루이보스티님
어머,
언니들 만나게 됐대요.
감사합니다.
루이보스티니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너무 맛있어요.
어, 너무 맛있어.
음, 옷가게 지프.
지프 옷 이쁘잖아. 이렇게 티셔츠 면티 같은 거 지프 이렇게 글씨 써있으면.
맞아.
음.
음, 우리 둘 다 옷은 좋아하긴 하는데 난 잘 못 입어.
나도 뭐 어디 봐, 나도 막 입는 거지 뭐. 감각 있게 입고 막 이런 스타일은 아니야. 어, 가봤죠? 우리 거기 아니야? 선우라면이 거기?
어, 저녁 일곱 시에 문 닫, 어, 선우라면 가봤어요.
음. 맞아, <laughs> 맞아. 어? 어, 타조는 이따, 이따 나와요. 음.
근데 밥 진짜 빨리 먹는다.
음, 나 빨리 먹어. 근데 이게 국물이 약간 이런, 난 이런 국물 좋아하거든. 자글자글 자글자글한 거 너무 좋아하거든. 강된장 먹고 싶다, 오랜만에.
음,
어, 그치? 강된장 안 먹은 지 너무 오래됐지?
음.
강된장도 맛있거든. 막 풋고추, 땡초고추 팍팍 쓸어갖고 그래고 너무 맛있잖아. 강된장에 호박잎 싸먹은 지 너무 오래됐네.
<gasps>
너 호박 좋아하니?
어.
어, 그거 못 먹는 애들 많잖아. 호박이 까칠까칠. 어, 저 짜글이 좋아해요. 그러니까 뭐
근데 그때 그건 싫어. 향 나는 거.
당귀. 어, 음, 몸생하고 먹는 거지 뭐.
아우, 암나 잘 먹더라. 아니, 맛있대, 암나는.
그 쓴맛이?
어. 암나는 향신료도 다 먹는데 고수 이런 것도 있잖아.
어머, 걔는 어떻게 가리는 게 없어? 부러워요. 아니, 나는 향신료를 못 먹으니까 당귀는 그냥 아우 꾸역꾸역 먹 한두 개는 먹어 나도. 니 나이 못 먹겠지, 그치? 너 뱉었지 그때? 음. 어머, 이정이도 브레이크 타임 있어요?
강된장 맛집.
저희 집으로 오세요. 남자분들은 저희 집으로 오세요. 제가 두부 잘게 잘게 쓸고 땡초 잘게 잘게 쓸고 호박하고 무하고 확 넣어갖고 된장을 넣어갖고 끓여줄게요.
강릉 북촌식당.
강릉 거기 뭔데?
북촌식당. 얘 진짜 할머니가 하는 조그만 허름한 식당이야. 맛있어.
헉, 뭐 강된장?
어.
어머, 가자.
어.
가자 가자. 어, 나 그런데 맛있어. 강된장 막 밥 비벼 먹고 싶어. 막 김치 확 심치 확 찢어갖고. 그럼 속도 풀리지 않니?
할머니 혼자 하셔.
어머나. 가게 커? 좀만해? 많이 좀만해?
진짜 작아.
아, 그럼 다행이다.
아, 이 정도? 근데 들어가면 딱 할머니네 집 온 냄새부터 나.
음, 뭔지 알아. 아유, 어, 사람 이름 모르지 뭐. 데이비드니 강릉 갈 일은 없지만 갈 수 있으면 꽃자빠 가보고 싶네요. 사람 이름 모르는 거야. 내일 뭐 강릉으로 출장 잡힐 수도 있는 거고.
맞아요.
편하게 놀러 오시죠.
만 원이었나? 구천 원이었나?
비지찌개도 맛있지. 옛날에 비지찌개 천안에 진짜 맛있는 데 있었는데 가면은 진짜 거기도 할머니가 하시거든. 비지찌개 막 신김치 넣어갖고 막 고기 넣어갖고 막 탁탁 끓여주시면서 막 반찬이 뭐 어떤 거냐면 깻잎 이런 장아찌 아니면 고추 막 청양고추 막 이런 장아찌 이런 게 반찬이 많아. 그러니까 먹으면 너무 맛있더라고.
음, 북촌식당이야. 북촌이 아니고 복촌.
음.
어머.
여기야. 복촌.
예, 예, 맛있겠다, 맛있겠다. 딱 봐도 맛있겠다. 어, 반찬이 할머니들 봐 이런 반찬이네.
어.
어, <gasps> 어머, 생선구이도 나오고. 어머, 오징어찌개도 일품이라. 오징어찌개 맛있겠다.
맛있어.
리뷰 보니까 이 할머니가 리뷰 올리진 않았을 거 아니야. 사람들이 올리는 거지 뭐.
어.
야, 막 그릇이 반짝반짝 비어있네. 어, 천일식당도 맛있다는 얘기 많이 하더라고. 한 번은 못 가봤어.
어, 천일식당도 맛있대.
어, 안나는 가봤는데 난 천일식당을 안 가봤어. 어머, 천일식당 한번 가보고 싶다. 음. 어, 다슬기 먹죠. 다슬기국 없어서 못 먹지 뭐. 된장 확 풀어갖고 다슬기, 다슬기국 먹니?
응.
어, 먹을 줄 알아, 먹을 줄 알아.
난 언니 그런 거 좋아해.
시원해. 뭐.
다슬기, 골뱅이
음.
그런 껍데기에 쌓여있는 애들 있지.
음. 어. 뭐야, 껍데기에 쌓여있다는 건.
자기 다 아토 입고 왔어.
맛있다, 어?
뭐야?
맛있다요. 뭐, 뭐, 뭐.
커플티잖아 우리 셋 다.
음.
오늘?
응.
우리 맞추기로 했어.
<laughs> 어머.
오늘 뭐 김치찌개 아니 김치찌개인가 봐.
뭐를?
김치찜 너무 맛있어, 여기.
다 먹었어. 뭐 시켜줄까?
아니 아니 아니야.
왜?
아까 네 시에 먹었다.
뭐 먹었는데?
그거 장칼국수.
음.
내가 지금 꽃자 밥 먹어서 얘기 못하고 있는 거야, 지금.
왜?
왜 왜 왜 이상한 얘기 하나 봐.
아, 하지마!
아 미안.
하지마!
<laughs> 마, 마지막 마, 맛있게 먹으라고.
비유약한가 봐.
어, 알아, 알았어.
제발!
비유약한가 봐. 이게 뭐야?
어, 북촌식당, 북촌식당 간대장.
어 뭐야?
어, 뭐, 글쎄 내가 먹어본 건 아니라서 말은 못.
뭐야?
어, 디저트였나 보다.
우리 몇 명이지?
어, 뭐야?
북촌식당 갔는데 맛있을 것 같아.
어머, 감사합니다.
음. 음.
저 공짜 보내주신 거야.
그 아까 공짜?
어. 한별이 언니.
별이님. 음.
어 별이 언니 잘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맛있게도 먹는다, 빛나는 언니.
감사합니다.
음.
어.
어 별이 언니 잘 먹을게요.
이건 다 먹었어? 아니야.
이게 뭐뭐 있다?
그냥 한 가지 맛밖에 없어.
음.
그냥 블랙 뭐지 그거 밀크티 그거 같은데.
어. 우선 먹어, 한 숟갈 먹어. 다 먹었어?
아니, 기다려봐.
언니 해줄게, 이거.
아니, 이거 언니 줄라고.
얘들아 이거 하나씩 먹어.
<laughs> 흘려서 그렇지, 너.
아니야. 이거 먹어라.
아니야, 아니야. 이거 원래 흔들어 먹는 거야, 이렇게?
어. 블랙 밀크티.
이건, 이건 뭐야?
맛있지? 맛있지?
펄 들어가지고
블랙 슈가 밀크티.
밀크티.
촉발나겠다.
많이 흔들어주세요.
음, 너무 맛있어.
네.
나 이거 너무 좋아하거든.
펄, 펄.
얘네 이거 좋아하거든, 홍차. 저는 한 번씩 먹긴 해요.
펄 빨리.
감사합니다, 별이님. 너무 잘 마실게요.
음, 벌드래곤 삼겹살도 맛있다는 얘기 엄청 많이 들었어요. 현지인 분들한테.
다 먹는다.
근데 거기도 웨이팅이 엄청 길지, 그치? 음.
밥 먹었어?
이거 안 먹어, 안 나? 어, 아껴 먹는 여자.
그럼 나중에 먹을 거야.
어. 어, 아무튼 저년이 아끼는 걸 너무 잘해. 어? 지 걸 너무 아껴.
언니 먹으라고 내가 남겨둔 거야.
어, 두 개씩 먹으면 혈당 올라, 이년아. <laughs>
스팸 두 개만 먹으면 안 돼?
음, 미쳤나봐.
먹어.
스팸 별로 안 좋은데.
스팸 왜 이렇게 많아?
나가고.
음, 별이님 잘 먹을게요.
예, 두 개만.
아니 아직도 있어. 이거 말이 돼?
여기 어, 두 개, 와, 스팸 너무 많이 들어갔다. 그래서 국물이 진한가 보다.
그래서 나
그렇지, 뭔지 알지? 음, 일부 작게 넣으면은 맛만 나고 좀 더럽잖아.
스팸 진짜 많이 먹어. 언니 거리두기 검토 중.
왜?
칠, 팔월 달에
어?
그게 뭐야?
코로나.
거리 야, 뭐 나온 거야?
거리
이거 안에 커피 안 들어있었어.
유수 유수 난 거야?
거짓말 치지 마.
진짜.
어?
말도 안 되는 소리.
뉴스 나왔대.
어머, 왜 왜?
봐봐, 하나
많이 나와서.
음,
들어간 거 아니야?
이거 들어간 거야.
이만 명 나왔대.
뭐예요? 근데 거리두기 제한이면 진짜 어떻게 큰일이네.
응 자기 거기 백일 밑에 물회 맛집 이름 뭐지?
신미, 뭐지? 그, 세 글자.
아씨, 갑자기 생각난다.
세 글자.
치아선 아니 아닌데.
세 글자.
해운대.
아니야.
뭐 그거.
아,
세, 세 글자.
그 백일 밑에 그 물회 줄 서서 먹는 데 있던데 거기 한번 가보고 싶어.
신미가? 나도 가보고 싶어.
그 미역 무역국이 개맛있어.
어머, 가, 우리 보러.
해미가
아,
아, 해미가
해미가
마, 해미가 맞다.
해미.
어 명선님.
우리 가, 가자. 우리 해미가 먹으러 가자.
응 맛있다.
뭐 파는 건데 햇본?
우레, 우레.
거기 언니 줄 서서 먹어.
아니 참도 많이 나와.
언니 해미가 먹어봤어?
일찍 가서 먹자. 일찍 가서. 줄 서기 전에.
보쌈도 나오고.
열한 시에 가서. 응?
응.
그게 낫지.
음 맛있다.
그 집에 하, 집에 가서 한숨도 자고.
어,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음.
잘 먹었습니다.
너는 보았니 그녀를? 그래서 눌렀니 구독 버튼. 꽃자.